해오름교회 아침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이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해오름교회에서는 매일 새벽 다섯 시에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함께 은혜를 나누며 힘차게 하루를 시작하려 합니다. 오늘은 본문 말씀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승리의 확신이라고 하는 제목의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감당할 만한 시험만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힘에 벅찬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사자굴은 누구에게나 힘에 벅찹니다. 사자굴에 들어간다는 것은 곧 죽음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이었지만 그럼에도 당할 수밖에 없었기에 다니엘은 사자굴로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상황의 길이 아닌 믿음의 길을 선택한 다니엘을 하나님은 얼마나 애태우며 바라보셨을까요? 잠 못 이루며 애태우던 이방왕 다리오의 모습도 눈에 선합니다. 다니엘서 육 장 십팔 절에 나와 있는 모습이지요. 그 시험 후에 이방왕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셨다라고 다니엘서 육 장 이십육 절로 이십칠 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셔서 감당하게 하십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왕의 음식을 먹도록 강요받을 때 그 음식들로 자기를 더럽히지 않으리라는 뜻을 정했습니다. 자기들을 관리하는 환관장 아스브나스에게 이 일로 요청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다니엘과 친구들이 한결같은 사랑을 받도록 환관장의 마음을 움직여 주셨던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기쁨으로 그 길을 걸어갈 때 우리의 인생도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처럼 형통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보여주신 승리를 우리 마음판에 새기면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확신을 가지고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 우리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도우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두 손 들어 높이 찬양합니다. 샬롬.